내 이름은 지연이다. 내가 대학에 입학한 첫해 새로운 환경에서 적응하는 게 쉽지 않았다. 그날도 밤늦게까지 과제를 하느라 도서관에 앉아 있었다. 도서관은 새벽 2시면 문을 닫는데 그때쯤 되면 거의 모든 학생들이 떠나고 조용한 분위기만 남는다. 새벽 1시쯤 되어 주변을 둘러보니 큰 책상의 끝에 한 학생이 남아 있었다. 그는 나처럼 과제를 하고 있는 듯했지만 고개를 숙이고 거의 움직이지 않았다. 어딘가 이상한 기운이 감돌았지만 나는 그러려니 하고 내 할 일을 계속했다. 그러다 문득 고개를 들어보니 그 학생이 내 쪽으로 얼굴을 들고 있었다. 어두운 조명 때문에 표정은 잘 보이지 않았지만 왠지 모를 섬뜩함이 느껴졌다. 나는 당황해서 아이 컨택을 피했다. 이상한 기분이 들어서 슬쩍 다시 그를 보니 그는 여전히 나를 응시하고 있었다. 시간이 조금 지나자 그는 책을 덮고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섰다. 나는 그가 나갈 것으로 생각했고 다시 내 공부에 집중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도 그가 떠나는 소리가 들리지 않았다. 왠지 모를 불안감이 엄습해 다시 주변을 둘러보니 이번에는 그가 출입문 앞에 서서 나를 쳐다보고 있었다. 뭐지? 왜 저래? 나는 내심 의아해졌다. 더 이상 그 기운을 견딜 수 없어 짐을 챙기고 그를 지나쳐 나가기로 했다. 무거운 백팩을 메고 자리에서 일어나 출입문 쪽으로 향하자 그 학생은 천천히 출입문 옆으로 비켜섰다. 최대한 그의 눈을 마주치지 않으려 했으나 그가 여전히 나를 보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 나는 서둘러 도서관을 빠져나왔다. 밖은 차가운 밤 공기가 느껴질 만큼 조용했다. 기숙사로 가는 길은 밤이면 인적이 드물어 항상 으스스했지만 그날은 특히 더 무섭게 느껴졌다. 나는 가로등 불빛 아래 발걸음을 재촉하며 기숙사를 향했다. 내 등 뒤로 누군가가 따라오는 듯한 기분이 들었지만 혹시나 하는 마음에 뒤를 돌아보지는 않았다. 다행히 기숙사 건물에 도착해 현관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서자 가슴을 쓸어내렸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 방이 있는 5층에 올라가자 안도감이 들었다. 복도는 고요했고 나는 방으로 들어가 문을 잠궜다. 그런데 침대에 누워 방금 있었던 일을 곱씹던 중 휴대전화에 알림이 왔다. 메시지 앱을 열어보니 모르는 번호로 도서관에서 보자마자 반가웠어 라는 문자가 와 있었다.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다. 한 번도 번호를 알려준 적이 없는 타인으로부터 오는 그런 메시지는 처음이었다. 당황스러운 마음에 답변은 하지 않았고 바로 메시지를 삭제해버렸다. 그날 밤 쉽게 잠들 수 없었고 어둠 속에서 누군가 내 방을 지켜보고 있는 것 같은 스트레인지한 기분에 사로잡혀 있었다. 시간이 흐르자 겨우 잠이 들었는데 아침에 눈을 떠보니 문틈으로 무언가 끼어있는 것을 발견했다. 가까이 가서 보니 작은 종이 쪽지였다. 도서관에서 함께 공부해서 좋았어. 또 보자. 라는 글귀가 적혀 있었다. 그때 내 머릿속에 떠오른 건 거기서 끝나지 않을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었다. 결국 나는 그 사건 이후로 기숙사와 학교 주변을 조심스럽게 다니게 되었다. 그리고 도서관은 절대 혼자 남지 않도록 유념하게 되었다. 그날 이후로 그는 다시 나타나지 않았지만 그로부터 한동안 나는 알 수 없는 공포에 시달려야 했다. 이상한 감시의 시선 속에서 학교 생활을 보냈던 그 시절은 아마 잊을 수 없는 악몽으로 남을 것이다. 두 번째 이야기. 어느 날 밤, 나, 민수는 친구들과 함께 인터넷에서 화제가 된 공포 이야기를 찾아보기로 했다. 우리는 모두 공포 이야기에 열광하는 사람들이라 새로운 이야기를 찾는 것은 우리에게는 일종의 취미였다.
우리가 모인 곳은 다름 아닌 인터넷의 한 커뮤니티 사이트. 그곳에는 수많은 이야기들이 올라와 있었고 그 중에서도 유독 인기가 많은 글 하나가 눈에 띄었다. 제목은 단순히 지하실이었지만 조회수와 댓글 수가 상당히 많았다. 이야기는 이렇게 시작되었다. 글 작성자, 즉 A는 어릴 적 시골 할아버지 댁에서 보냈던 여름 휴가에 대한 기억을 이야기하고 있었다. 그 집에는 오래된 지하실이 하나 있었는데 A의 부모님과 할아버지는 A에게 그 지하실에 절대 들어가지 말라고 주의를 주곤 했다. 어린 마음에 호기심이 가득했던 A는 그 이유가 항상 궁금했다. 시간이 흘러 A는 어느덧 어른이 되었고 할아버지가 돌아가신 뒤 그 집을 물려받게 되었다. 어릴 적 기억이 새록새록 떠오르던 어느 날 A는 문득 그 지하실이 궁금해지기 시작했다. 평소에는 늘 잠겨 있었던 지하실 문이 그날은 이상하게도 열려 있었다. A는 잠시 망설였지만 호기심이 두려움을 이겼고 결국 지하실로 향하는 계단을 내려갔다. 지하실은 생각보다도 훨씬 넓었다. 다양한 잡동사니와 먼지가 쌓인 낡은 가구들이 곳곳에 놓여 있었다. 그러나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지하실 한가운데 놓인 큰 나무 상자였다. 무거운 분위기의 그 상자는 표면이 두껍게 칠이 되어 있었고 왠지 모르게 열어보고 싶은 생각이 들었다. A는 몇 번이나 머뭇거리다 결국 상자를 열기로 결심했다. 상자 안에는 오래된 앨범과 몇 장의 흑백 사진, 그리고 잘 접힌 편지들이 들어있었다. 첫 번째 사진은 할아버지가 젊었을 때 찍은 것이었고 그 옆에는 어느 귀여운 소녀의 모습이 담긴 사진이 한 장 더 있었다. 소녀의 사진 뒤에는 다소 기괴한 그림이 그려져 있었다. A는 점차 불안을 느끼기 시작했다. 그 중에서 가장 이상했던 것은 사진과 함께 들어있던 오래된 일기장이었다. 일기장 속에는 할아버지가 경험한 기괴한 일들이 기록되어 있었다. 할아버지는 젊은 시절 마을에서 이상한 소문이 돌던 한산한 길을 지나가다가 무언가를 목격했는데 그 이후로 영혼들이 그를 따라다녔다고 적혀 있었다. 그 영혼들은 종종 지하실로 들어와 무언의 경고를 했고 그때마다 지하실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렸다고 했다. A는 순간 등골이 서늘해짐을 느꼈다. 그때 정말로 지하실의 어둠 속에서 무언가 들려오는 것 같았다. 아주 낮은 목소리, 아니 복수의 사람들의 속삭임 소리가 들리기 시작한 것이다. 뭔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직감한 A는 서둘러 지하실을 빠져나오려 했지만 그 순간 지하실의 문이 철컥하고 닫혀버렸다. A는 비명을 지르며 문을 열려고 했지만 꿈쩍도 하지 않았다. 이어서 지하실 안은 점점 더 추워졌고 무엇인가가 A의 주위를 맴도는 것 같았다. 두려움에 사로잡힌 A는 할아버지의 일기장을 다시 펼쳤다. 그곳에는 유일한 탈출 방법이 기록되어 있었다. 한밤중 지하실에 갇혔을 때는 결코 그 영혼들에게 등을 보이면 안 된다는 것. A는 숨을 죽인 채 몸을 돌리지 않고 천천히 뒤로 물러서기 시작했다. 속삭임은 점점 커졌고 지하실의 어둠은 점차 자욱해져갔다. A는 모은 용기를 다해 지하실 문을 다시 한번 밀어보았다. 다행히 문은 이번에는 살짝 열렸다. A는 온 힘을 다해 밖으로 뛰쳐나와 지하실 문을 닫았다. 숨을 고르며 문틈으로 들여다봤을 때 지하실 안은 이미 평소처럼 고요해져 있었다. 그러나 A는 그날 이후로 절대 다시는 지하실 문을 열지 않겠다고 다짐했다. 이야기를 읽은 우리는 모두 등골이 오싹해졌다. A의 글에는 진실된 공포가 담겨 있었고 그 생생함이 우리를 소름끼치게 만들었다. 이후로도 우리는 그 가상 속의 지하실처럼 우리가 알지 못하는 무언가가 우리 주변에 존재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을 한동안 떨쳐낼 수 없었다.
세 번째 이야기, 나는 평범한 대학생이었다. 어느 여름 방학, 친구들과 함께 시골로 휴가를 떠났다. 대학교 2학년 여름방학이었다. 바쁜 학과 생활에서 벗어나 자연 속에서 자유롭게 시간을 보내고 싶었다. 우리는 강원도 깊은 산속에 위치한 작은 펜션을 예약하고 떠나기로 했다. 도착한 펜션은 생각보다 아담하고 아늑했다. 산속이라 그런지 주변은 매우 고요했으며 도심에서는 느낄 수 없는 맑은 공기가 가득했다. 펜션 주인은 나이 많으신 할머니셨다. 그녀는 우리에게 방의 위치와 간단한 규칙을 설명해 주셨고 우리는 짐을 풀고 주변을 둘러보기 시작했다. 첫날은 아무 일 없이 지나갔다. 친구들과 함께 바라본 별빛이 쏟아지는 밤하늘은 지난 학기 동안 쌓인 스트레스를 날려주는 듯했다. 둘째 날부터는 산책과 근처 계곡에서 시간을 보내기로 계획했다. 아침 일찍 일어난 우리는 가볍게 아침을 먹고 산길을 따라 걷기 시작했다. 산길을 따라 걷다 보니 숲 속 깊숙이 들어가게 되었다. 그때 갑자기 엄청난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우리는 황급히 비를 피할 곳을 찾았고 오두막 같은 돌로 된 작은 건물을 발견했다. 건물은 오래되어 보였고 문도 삐걱거리며 열렸다. 들어가 보니 아무도 없었고 우리는 비가 그칠 때까지 그곳에서 기다리기로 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다. 한 친구가 벽에 걸린 낡은 사진 액자를 발견했다. 사진 속에는 지금 우리가 있는 이 오두막과 함께 5명의 사람들이 서 있었다. 그런데 그 사진 속 사람 중 한 명이 해괴하게도 우리 친구 중 한 명과 꼭 닮아 있었다. 우리는 웃으며 그냥 우연이겠거니 하고 넘겼다. 하지만 그 친구는 여전히 찜찜한 표정을 지우지 못했다. 비가 그치고 나서 우리는 펜션으로 돌아왔고 그날 밤늦게까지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다 잠들었다. 그런데 한밤중에 갑작스럽게 누군가가 다급하게 문을 두드리는 소리에 잠에서 깼다. 잠결에 일어나 문을 열어보니 아무도 없었다. 바람 때문인가 하고 다시 잠자리에 들었다. 그런데 이번에는 창문이 갑자기 쾅 소리를 내며 열렸다. 놀라서 일어난 우리는 창문을 닫았다. 다음 날 아침 우리는 펜션 주인 할머니에게 오두막 이야기를 꺼냈다. 그러자 할머니는 조금 놀란 듯한 표정으로 말씀하셨다. 그 오두막 오랫동안 아무도 안 갔는데 옛날에 그 주인이 가족과 함께 살았지만 어떤 사고 이후로 아무도 그곳에 가지 않았어요. 아침 식사를 마친 우리는 조금 무거운 마음으로 다시 그 오두막을 찾아갔다. 이번에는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기로 했다. 오두막 안에는 하루 전 우리가 지나쳤던 것 외에도 여러 가지 오래된 가구와 물건들이 방치되어 있었다. 그중 하나의 서랍에서 낡고 헤어진 일기장을 발견했다. 일기장에는 그 오두막에 살았던 가족의 이야기가 담겨 있었다. 특히 사진 속 우리 친구를 닮았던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많았다. 그는 그 가족의 막내 아들이었고 대학생이었던 그는 방학을 맞아 친구들과 여행을 갔었다가 그 후로 실종되었다는 내용이었다. 충격을 받은 우리는 서둘러 그곳을 떠났지만 그날 밤 나는 악몽에 시달렸다. 빨리 다시 서울로 돌아가고 싶었지만 휴가 일정 때문에 다음 날 아침까지 기다릴 수밖에 없었다. 결국 휴가를 마치고 다시 도시로 돌아왔을 때 우리는 각각 촬영했던 사진들을 정리하며 그 끔찍한 기억을 잊으려 했다. 하지만 사진을 하나하나 넘기다 보니 찍을 때는 분명 없었던 모습들이 찍혀 있었다. 마치 우리를 바라보는 듯한 낯선 얼굴들, 특히 우리 친구와 닮았던 남자의 모습도 있었다.
그 후로 우리는 다시는 그 오두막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지 않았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며 그 사건은 우리의 기억 속에서 점점 희미해졌다. 하지만 가끔씩 친구들끼리 모일 때마다 그때 그 오두막에서 겪었던 이야기는 조용히 서로의 눈빛 속에서 떠올랐다. 익명의 인터넷 게시판에 이 이야기를 적어 내려가는 지금도 나는 저 멀리서 누군가가 나를 지켜보고 있는 듯한 기분을 떨칠 수가 없다. 이 글을 읽는 당신 주변에는 아무도 없기를 바라며 나는 이만 이야기를 마친다.